내가 유진 기록 영상을 촬영하기 시작한 것이 사 개월이 조금 넘는다.
안 오나?
그때도 엄마의 걸음걸이는 편하지는 않았다. 그래도 느리게 보행기를 끌고 다니는 것은 무리가 없었다. 일 층 주차장에서 집에까지 지팡이를 짚고 움직이는 것은 가능했다. 그런데 최근 일, 이 주 전부터 지팡이를 짚고도 옆에서 손을 잡아줘야 하는 상황이 되었다. 지팡이를 짚고 여섯 계단 정도는 혼자서도 걸어서 내려갔는데 이제는 그게 불가능해져 버렸다.
지나고 학교 다닌다래.
누가 민주가?
어.
민주가 무슨 학교를 다녀, 엄마?
학교 안 다녀? 그럼 학교도 안 다니고 왜 하는 다 줬노?
민주는, 민주는 지금 직장 다니지. 민주.
학교를 다니면 돈이라도 더 주지.
난 엄마가 할 수 있는 일은 가능하면 시킨다.
이제 또 일 년 있다가 또,
특히 빨래를 개는 일은 그리 힘들지 않아서 빨래개기는 엄마에게 맡긴다.
어.
그 외에도 야채 다듬기나 반죽 풀어주기 등 앉아서 할 수 있는 간단한 일은 직접 하게 한다.
노인들, 노인들이랑 가서, 그렇게 갈라서, 갈라서 저대로 나가서 좀 해야,
아유, 엄마 오늘은 밥값하네. 어?
응?
밥값을 하네, 엄마가.
<laughs>
<laughs> 엄마가 밥값을 해요. 응? 그래도 이런 일은 할만하지? 이것도 힘들어, 엄마?
응?
이 일도 힘들어?
아?
안 힘들어?
이게 무슨 그냥 앉아 놓으려 한다는 설설 하는 건데, 뭐.
응. 그래, 할만하지?
응.
응. 그래, 이런 거는 좀 자꾸 해야 돼, 엄마.
근데 괜찮아.
응, 자꾸 해야 돼.
이게 할만해.
할만해. 응.
길고 긴 여름날이 짧기만 한 것은 음, 언제나 주, 주 분주한 아니야. 어머님 마음
이천십칠 년 봄 엄마의 모습이다. 칠 년 전 엄마 팔십이 세.
정성으로 모두 가버린 그 심정 세월이 세월이
물론 사진 찍는다고 언니가 의상과 액세서리까지 코디해주긴 했지만 나이보다 많이 젊어 보였고 정정했었다. 그런데 이천십칠 년 그해 여름에 병원 응급실에 실려갔다. 뇌혈관 스턴트 시술을 받았다.
바람이 이른 듯
이천십팔 년 여름 또 응급실에 갔다.
어머니 가슴에는
이번에는 인공심장 이식 수술을 받았다.
물결만 높네.
그 이후 엄마는 아주 많이 갑자기 늙었다. 기력도 없어지고 기억력도 없어졌다.
뒷동산에 동백꽃도
그 전까지는 엄마가 마트에서 장을 보고 밥을 하고 반찬을 했었다.
곱게 피는데
그런데 이 주 정도 병원에서 입원한 후 퇴원하고 나서는
봄을 따던 아가씨들
밥을 하고 반찬을 만드는 일에서 손을 뗐다.
서울로 가네.
지금 생각해보면 엄마 연세 팔십이 세 정도까지는 스스로의 역할을 하면서 살았던 것 같다.
정든 사랑 정든 고향
두 번의 큰 수술 이후 급격히 몸 상태나 정신 상태가 안 좋아졌다.
잊었다. 질레꽃이 한 동이
식사하고 돌아서면 뭘 드셨는지 기억을 못한다. 손주 손녀들 이름도 제대로 기억하지 못하기도 한다.
물리에 날으면 내 고향에 봄은 가고 서리도 찼네.
그런데 지금 두 번째의 고비가 온 것 같다. 살아계시는 동안에는 걸을 수만 있게 해달라고 난 마음속으로 빌고 또 빈다. 걸을 수 없게 되면 앞으로 어떤 상황이 펼쳐질지 그려지기 때문이다.
하늘은 질질홍 달도 차면은 기운
화장실을 스스로 해결할 수 있느냐 못하느냐에 따라 삶의 질은 하늘과 땅 차이라고 생각한다.
차차차 이별은 좋구나 차차차
본인 스스로도 그렇지만 옆에서 부양하는 사람의 입장에서도 그렇다.
아가증에 오니 놀지는 못하리라. 차차차 차차차 차차차.
차차차 차차차. 왜 이렇게 기분이 좋아 엄마? 응?
<laughs> 글쎄 그거 총각김치 담은다 그게 그게 뭐 기분이 좋네. 뭐 아니, 내가 밥 먹을 때 참 바삭바삭 뭐 깨물어 먹는 게 맛있는 게 뭐 맛있어서 그러는가 보다.
총각김치 담아준다니까 기분이 좋았어? 아, 그래.
<laughs>
알았어. 맛있게 담아줄게.
맛있어서 그래 맛있게 담아놔줘. 그래 먹으면 바삭바삭 바삭.
응.
니 내일 가.
예. 아싸! 왜 내가 가니까 그 좋아요. 아이고 그래 좋다. <laughs>
엄마가 살아온 삶을 생각하면 나는 엄마 손을 놓을 수가 없다. 그런데 내가 견뎌낼 수 있는 한계가 어디까지일지 모르겠다.